우리는 나라 안팎으로 좀 불안정한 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총선을 앞두고 정당마다 심한 파열음을 내고 있지요. 또 우크라이나 전쟁 벌써 2년이 지나갑니다. 가자지구 전쟁도 계속되고 있고 또 신냉전 시대 기류가 더 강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제가 회복되어야 하는데요. 잘 회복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회복이 잘 안 되고 있지요. 금리가 많이 올랐는데 내리지 않고 있어서 사업하는 분들 많이 힘들고 또 대출받은 분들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물가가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정말 오르지 않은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장을 한번 봐도 참 굉장히 부담이 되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젠가 이제 그 신문을 보는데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도 이전에 굉장히 잘 사는 나라였거든요. 근데 한 끼 식사 값을 내는데 지폐 다발을 내더라고요. 그만큼 지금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졌고요. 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한두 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죠. 우리나라 물가 많이 올랐지만 지구촌 전체로 봐서는 그래도 굉장히 안정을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경제적으로 우리가 압박받을 때, 또 건강이 이상이 생겼을 때 마음이 불안해지죠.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럴 때 더 말씀 가운데로 나아가야 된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요, 내가 믿음이 있다라고 생각할 때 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제가 목사지만 주님께 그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요, 세상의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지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모든 것이 어렵게 생각이 되죠. 하지만 믿음이 나에게 있으면 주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바울이 살았던 시대도 참 만만치 않은 시대였죠. 로마 제국이 많은 나라를 정복했고 또 다스리는 시대였습니다. 유대인들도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았지요. 그리고 종교적으로 보면 유대교가 강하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압박하던 시대가 바울이 사역하던 시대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은요, 결코 무력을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은 사실 정적인 메시아, 힘 있는 메시아를 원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승리자로 우리에게 오셨지요.
예수님은 사역하실 때 3년 동안 12명의 제자를 선택해서 양육을 하셨는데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돈을 받고 팔지요. 예수님의 사역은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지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의 승리자라고 오신 다음에 또 맛디아라고 하는 사람이 12 제자에 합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12 사도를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복음의 역사를 이룬 것은 맞지만 그 사람들만 복음을 전한 것은 아니죠. 우리가 지금 갈라디아서 말씀을 다루고 있는데 갈라디아 지역에 복음을 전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은 원래 바리새인이었죠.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특별히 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인 바울을 택하셨을까? 다른 사람도 많지 않습니까? 좀 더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많은 사람, 겉으로 볼 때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이었던 바울을 택하십니다. 그리고 그로 하여금 이방 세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죠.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바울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됩니다. 바울은 정말 복음을 열심히 전했지요. 근데 모든 사람이 다 그를 칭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을 비난하고 바울을 헐뜯는 사람들이 있었죠. 갈라디아서 말씀에 보면 유대주의자들이 나오는데요. 유대주의자들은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 그 십자가만으로 너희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할례도 받아야 되고 또 모세 율법도 지켜야 된다. 그들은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두 주간 동안 갈라디아서 1장 말씀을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에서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의 제자들이 나를 사도로 임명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나를 사도로 임명하셨다. 이것을 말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전하는 복음은 사도들이 나에게 가르쳐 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계시해 주셨다. 예수님이 직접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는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에서는 바울은 내가 독불장군처럼 홀로 있는 사도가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과 서로 협력하는 사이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고요. 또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이 전하는 복음과 내가 전하는 복음은 똑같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 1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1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자, 14년 후. 뭐로부터 14년 후일까요?
성서학자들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첨예하게 서로 대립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울 사도가 회심한 이후부터, 그때부터 14년 후를 말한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주장은 바울이 회심한 다음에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지요. 어떻게 했습니까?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습니까? 회심한 이후에 3년이 지난 다음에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두 번째 주장은 그렇게 첫 번째로 예루살렘을 방문한 이후에 14년 후다라는 주장이죠. 그래서 서로가의 주장에 3년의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서학자는 아니고요. 그래서 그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회심한 이후부터 14년이든지 아니면 예루살렘을 처음 방문한 후부터 그 다음에 이제 14년 후든지 우리가 그 정도로 기억을 하면 되겠고요. 여러분, 14년이라고 하는 기간, 짧은 기간이 아니죠. 이 기간 동안 바울은 회심을 했고요. 또 전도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격동의 시기였죠. 여러분은 언제 예수를 만나셨습니까? 그리고 만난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모태 신앙인도 있고 또 나중에 청년 시절에 아니면 장년 시절에 예수님을 만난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혹시라도 이 자리에 계시지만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은요, 바리새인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삶의 모든 것이 바뀌었지요. 가족들과도 다른 신앙을 갖게 되었고요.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지만 그가 배운 것 다 버렸습니다. 그가 배웠던 어떤 성경 해석, 어떤 율법들, 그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에 의해서 구약 말씀을 새롭게 해석하기 시작을 했지요. 또 유대인 사회에서 존경을 이전엔 받았었는데 유대인들이 미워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이방인들에게 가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우리를 위한 구원자시다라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은 다음에 여러분은 어떻게, 어떤 점이 바뀌셨습니까? 예수를 우리가 믿게 되면 생각에 있어서 지각 변동이 일어나죠. 예수를 믿기 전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던 어떤 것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그런 것이 있죠. 근데 그것이 1번이었어요. 그것을 먼저 하고 다른 것을 하게 되죠. 그런데 예수를 믿은 다음에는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주 앞에 예배드리는 것, 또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 그것이 1번이 되겠죠. 내가 중요하게 여기던 것, 바울처럼 그 나중으로 미루던지 버리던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갈라디아서 2장 1절과 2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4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바울은 안디옥 교회 대표로 예루살렘 교회로 파송되어 왔습니다. 혼자 간 것이 아니죠. 누가 같이 갔습니까? 바나바와 디도라는 사람과 함께 갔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 와서 예루살렘 교회를 대표하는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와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 요한과의 만남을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바울은 내 마음대로 가고 싶어서 갔다라고 말하지 않지요. 뭐라고 말합니까? 계시를 따라 올라갔다. 계시를 따라 올라갔다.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셔서 예루살렘 교회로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유력한 자들을 만났는데요. 유력한 자들이 누굽니까? 야고보, 베드로, 요한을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만난 이 유력한 자들에게 내가 그동안 전한 복음이 이러이러하다라고 자세히 설명을 하죠. 그런데 이렇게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내가 그동안 전한 복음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그대로 증명하기 위해서 지금 사도들에게 복음에 대해서 설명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지요. 우리가 다 전문적인 사역자로 그렇게 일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예수를 만나면요 달라지게 됩니다. 바울이니까 그렇지요. 바울이 여러분 처음부터 바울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는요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를 믿으니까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죠. 전 여러분 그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면요 내가 꼭 해야 되는 어떤 인생의 목표가 있죠. 근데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1번이 어떻게 됩니까? 1번이 예수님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면 삶이 지향하는 모든 목표나 방향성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요. 바울이 그랬습니다. 자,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3절에서 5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있는 헬라인 디도까지도 억지로 할례를 받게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거짓 형제들 때문이라. 그들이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그들에게 우리가 한시도 복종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복음의 진리가 항상 너희 가운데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이 디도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머니가 유대인이고 아버지가 헬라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방 사람이죠. 디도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지만 그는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받을 필요가 없었죠. 바울 사도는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갈 때 일부러 디도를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방인이지만 할례를 받지 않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있고 분명한 복음의 사람인 디도를 택해서 일부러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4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들이 거짓 형제들이지요. 가만히 들어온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가진 자유를 엿보고 우리를 종으로 삼고자 함이로되. 이런 복음은요, 자유함입니다. 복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십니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내가 예수 믿었더니 너무 불편하다. 여러분, 불편한 게 있지요. 불편한 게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넘어서는 자유함과 평안함과 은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세계를 아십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이전에는 친구들과 어울려서 술 마시면서 즐겁고 어떤 평안하고, 사실은 거짓 평안이죠. 그랬다면 이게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가 이전에 추구했던 어떤 삶의 목표, 즐기던 거, 이런 것들보다 훨씬 큰 것이 복음 안에 있다는 것을 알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를 믿고 복음을 마음에 받아들였는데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에게 자유함을 줍니까? 자유함이라는 것은요, 내가 예수 안에 있는 것이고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것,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인 야고보, 베드로, 요한을 만나서 자신이 그동안 전한 복음이 올바른 복음이라는 것을 확인을 받게 되는데요. 자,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유력하다는 이들 중에 본래 어떤 이들이 있는지 내게 상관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나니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고. 자, 유력한 자들이 누구라 그랬죠? 예수님의 동생인 야고보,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들이 저 유력한 이들은 내게 의무를 더하여 준 것이 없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 외에 무엇인가 덧붙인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이 똑같다는 것이죠. 그 내용이 똑같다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이 주장했듯이 할례를 받거나 모세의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요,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에 대해서 배운 사람입니다. 이 사람보다 더 율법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분명히 말할 수가 있었죠. 사실 율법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7절과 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7절과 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내가 무할례자에게 복음 전함을 맡은 것이 베드로가 할례자에게 맡음과 같은 것을 보았고 베드로에게 역사하사 그를 할례자의 사도로 삼으시니가 또한 내게 역사하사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자, 베드로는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요. 또 바울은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한 대상이 다르지만 전하는 내용, 그 복음은 똑같았죠. 바울은 이 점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고자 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이나 베드로가 전한 복음의 그 내용이 똑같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고요. 나가서 내가 혼자 홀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도들과 연합하고 화합하고 있다라는 것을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이방인의 사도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명, 어떤 소명을 주님께로부터 받으셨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소명을 받은 사람은 세상의 일보다 주님께로부터 받은 소명을 더 귀하게 여기고 그것을 우선적으로 실행에 옮기며 살아갑니다. 참 놀라운 것은 그렇게 했을 때 더 많은 은혜와 복이 나에게 임하고요. 내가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며 근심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아갈 길을 열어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자, 이어서 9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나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하였으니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그들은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자, 야고보와 게바, 요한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친교의 악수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들이 지금 같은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 격려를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바울은 크게 두 가지를 말하고 있죠. 계속해서 사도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또 복음의 진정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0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 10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여 왔노라. 자, 유대 지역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속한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가난해서 먹을 것을 제대로 먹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였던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바울에게 이들을 도와줄 것을 부탁을 하죠. 바울도 이것을 잘 알고 있다고 하면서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마가도냐 지방 그리고 아가야 지방에 있는 교회들에게서 구제헌금을 받아서 이들에게 전달해 주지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서로 알지 못하지만 같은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서로를 도와주는 모습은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어떤 사람들을 도와주고 있습니까? 성경은 구제하라, 도와주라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요, 부자들만 도와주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해도 내가 있는 것을 일정액을 떼서 다른 사람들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 더 많은 복으로 채워주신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돕는 일에 우리가 앞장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는데요. 사도 바울은 자신 예루살렘 교회 사도들과 서로 화합하고 있고 이들로부터 인정받고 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은 또한 자신이 전한 복음과 예루살렘 교회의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 똑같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함으로 내가 그동안 전한 그 복음을 위한 사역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하면서 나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 있을까? 나는 어떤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 어떤 소명을 주님께서 나에게 주셨나? 분명히 확인하고 복음을 전하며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고백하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바울과 같은 열정과 또 복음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옵소서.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바울은 복음을 전할 사람이 전혀 아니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주셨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 우리 시대가 점점 하나님을 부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비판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주의 복음으로 무장이 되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한 일에 우리가 앞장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믿음 주시고 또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 앞에 하나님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갖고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주 은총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 심령 가운데 내가 복음을 믿음으로 누리는 자유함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알고 또 경험하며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또 하나님 그 주님과 함께 살게 하셨는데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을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시고 이촌동교회를 통해서 주님 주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들을 주님 나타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